오늘은 아무 말도 하지 않기로 했다. 도시의 소음, 일정의 알림, 누군가의 기대에서 잠시 벗어나 그저 숲속을 걷는다. 구불구불한 나무 사이를 걷다 보면 어느새 발끝이 흙 냄새를 기억하고 가슴은 깊은 숨을 쉰다. 톨스토이는 말했다. 삶이란 끊임없는 질문과 잠깐의 깨달음 사이를 오가는 것. 나는 그 사이 어딘가에서 길을 잃고 있다. 예전엔 매일 계획을 세우고 정해진 대로 움직이면 삶이 단단해질 줄 알았다. 하지만 그 틀 안에서 나는 점점 무뎌지고 흐려지고 지쳐갔다. 그래서 여기에 왔다. 시간이 멈춘 듯한 이곳, 소로우가 월든에서 살던 숲처럼 나도 잠시 멈춰보기로 한 것이다. 햇살이 나뭇잎 사이로 떨어지고 개울물 위로 반짝이는 빛을 보며 나는 문득 생각한다. 지금 이 순간도 지나간다면 무엇이 남을까? 내가 얼마나 많은 걸 이뤘는지가 아니라 내가 얼마나 많이 느꼈는가가 진짜 나를 설명해 주진 않을까? 바람이 불면 풀은 고개를 숙인다. 그러고는 아무 일 없던 듯 다시 선다. 소로우의 말처럼 나도 그런 삶을 살고 싶다. 휘청이되 꺾이지 않고 고요하되 사라지지 않는 이 길 끝에서 무엇이 기다리는지는 모르지만 지금 이 순간이 충분히 아름답기에 나는 걷는다. 삶은 어쩌면 답을 찾는 여정이 아니라 느리게 잊어가는 기술일지도 모른다. 오늘 하루는 그렇게 살아간다.